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영원토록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 하나님만이 너희를 보호하는 영원한 반석이시다. 이사야 26장 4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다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누가복음 6장 47절에서 48절 말씀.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길로 행하십시오. 오직 자신의 일을 충실히 행하며 하늘의 풍성한 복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그 복이 당신에게 새로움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절대 버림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오르그 노이마르크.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